안녕. 오늘 우리 2019년 4월 12일 지금 푸사 이제 건지려고 이제 처음에 나왔다가 어디였지? 그 현충원에 이제 푸사 건지러 갔다가 푸사는 지금 못 건지고 지금 마리오 아울렛에 언더아머나 스파이더 옷 사러 나왔어. 아울렛에 가천 디지털 단지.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금 이제 지영이랑 우리들이 자 힘을 합쳐서 손을 잡고 힘을 합쳐서 마리오 아울렛에 마리오 아울렛에 왔어.
마리오 아울렛에 왔어?
맞지? 응, 저기 마리오 아울렛. 근데 이제 오는데 그렇게 쉽지 감사하죠. 쉽지가 않았던 게 우리는 정말 이렇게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걸 알았어. <laughs> 왜냐면 내가 엊그제 이제 얼마 전에 퇴사한 박성민 과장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성민 과장이 와이프만 게 없다. 와이프만이 나와 이제 협력하고 이야기가 가능한 거 모든 게 그렇다. 왜냐하면 계좌를 깔 수 있는 것은 결국 이제 와이프밖에 없으니까. 그럼 다 이제 결국 그렇기 때문에 와이프랑 이제 잘 지내고 와이프랑 이제 협력을 하고 이제 잘 해야 되는데 와이프랑 힘을 합쳐야 된다고 했는데 딱 그 말이 일단 뭐 그 말이 맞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아니야 다를까 무슨 일이 있었지? 그래 1호선 타고 이제 마리오 아울렛 가는데 <laughs> 알고 보니 1호선이 저 인천 가는 방향하고 또 마리오 아울렛 가산 디지털로 가는 거하고 이제 전혀 이제 다른 방향으로 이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제서야 이제 긴급히 이제 지영이 이야기와 함께 같이 내렸지, 맞지?
응.
그래서 이제 딱 내려서 이제 그 내려 있는데 이제 지영이가 그냥 계속 여기 이 플랫폼에 기다리고 있으면 된대. 근데 난 딱 내가 봤을 때 이 선로는 같은 1호선이지만 이 선로로는 이제 인천 방향으로 막 계속 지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 옆으로 가야 된다 말하니까 지영이가 아니래.
<laughs>
<laughs> 그래서 지영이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아니다, 이거는 옆으로 가야 된다.
아, 앞으로 가자.
옆으로 가야 된다니까 지영이가 이제 아 그제서야 이제 아 맞구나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옆으로 같이 옆에 있는 선로로 해서 가산 디지털 가는 방향에 1호선이 왔지. 그걸 타고 이제 왔지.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말을 그런 거 있으니까 바로 우리가 이제 그 생각을 했지. 와 역시 힘을 합쳐야 되는구나.
<laughs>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다를까 좀 있으니까.
어쨌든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도착을 했네. 그래서 도착을 하고 있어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다시 또 왜 7호선 어디 있느냐, 7호선이 어디 있느냐고 이야기하는 거야.
아, 근데 그거 구구절절 말하지 마. 구구절절 말하지 마.
그래서 이제 7호선을 나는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막 보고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이제 보고 있으니까
아, 그럼. <laughs> 그런 건 아니잖아.
거기 그 지영이가 바로 이제 7호선 저 앞에 있다고. 난 핸드폰으로 이제 이곳에 이제 7호선이 오는지를 찾고 있었는데, 맞지? 우리 지영이는 바로 이제 여기에 있다라고 이제 말을 해가지고 같이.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는 무사히 도착을 했지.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게 역시 힘을 합쳐야 되는 것 같아.
이제 가자. 안녕.
안녕.